한 번 더? 한 번 더 해?
음,
지금 먹을 건데?
음.
요거는 사과 불가 있습니다.
야, 민선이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? <laughs> 민지가 앞에 나와 있으니까. 대두. <laughs> 대두 성민선. 야, 빨리 햄버거 빨리 먹어. 아, 아까 민선이 치킨 먹는 걸 찍어줘야 되는데. 씨.
나 일단은 치킨 먹을 건데?
그래?
응.
좋아, 좋아.
너 그거 다 먹어?
응.
야, 진짜 많이 먹는다. 야, 프렌치, 저기,
없던데?
프렌치가 없어서 좀 아쉽다. 그 아줌마, 똥땡이 아줌마 있지?
응,
누님이 다 먹었어. 두 개 먹었어.
응, 응.